어떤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이십 분 정도 짧은 시간으로 우리의 근육을 지키는 건강한 시간 선택하신 것을 응원합니다. <laughs> 스쿼트부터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리시고 양손 차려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내려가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후 앞쪽 허벅지를 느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세 번 준비 둘, 네 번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앞쪽 허벅지요. 둘, 세 개만 더. 여덟, 둘, 아홉, 둘, 열 번 유지합니다. 오른손만 차렷. 하나, 시선이 오른손을 따라갔다가 돌아오고 반대쪽 둘, 셋, 시선 오른쪽, 넷, 시선 왼쪽, 양쪽 허벅지 앞쪽을 느끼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돌아옵니다. 왼발 앞에 오른발 조금 뒤에 있어요. 양손 귀 옆, 왼무릎 살짝 접어 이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며 상체만 낮아집니다. 후, 왼쪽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반복 두 번 오고 갈 때 체중이 계속 왼발에 있습니다. 둘, 세 번 후, 왼쪽을 느껴 숨 마시고 둘, 네 번, 둘, 다섯, 둘, 오른발 같이 들며 여섯, 후, 기다려 숨 마시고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번. 정지. 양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 만세 왼손 차렷 팔 바꿉니다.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오른발 앞에 왼발 뒤로 오른 무릎 살짝 접고 양손 귀 옆 터치, 체중이 오른발입니다. 지금 숨 마시고 상체만 기울어지듯이 내려갔습니다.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두 번. 오른쪽 바깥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둘, 세 번, 둘, 네 번, 둘, 다섯, 둘, 왼발 들며 여섯, 계속 오른 무릎 살짝 접혀 있으면서 둘, 체중이 계속 오른발, 일곱, 둘, 여덟, 둘, 두 개만 더요. 아홉, 둘, 열 번 정지. 양손 앞으로 나란히 왼손 만세 오른손 차렷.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엉덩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돌아옵니다. 두 발 넓게 벌리셔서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갔다가 오는 와이드 스쿼트 열 개 진행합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허벅지 안쪽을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두 번, 준비, 둘, 세 번, 후, 준비, 둘, 네 번, 둘, 다섯, 둘, 여섯, 안쪽 허벅지, 둘, 일곱, 둘, 여덟, 둘, 두 개만 더, 아홉, 둘, 열 번 유지합니다. 머리 위에서 박수 하나, 배꼽 허리 뒤에서 박수 둘, 셋, 넷, 다섯, 허벅지으로 버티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끝. 돌아옵니다. 다리를 모아 오세요. 앉겠습니다. 오른 다리는 앞쪽에 가져오시고요. 왼쪽 발바닥, 오른쪽 발바닥 조금 포개듯이 왼쪽 엉덩이는 들고 있습니다. 양손 다리 앞에다가 손 터치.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살짝 접으면서 가슴을 정면 향해 밉니다. 왼쪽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며 호흡합니다. 여유되면 손 조금 더 나아가셔도 좋습니다. 세 번의 숨, 두 번, 한 번.
끝. 발 바꿔서 왼다리가 밑에 오른다리 위로 세워지고 준비. 손 조금 걸어가고 팔꿈치를 살짝 잊어버 오른쪽을 느끼세요. 네 번의 숨, 여유되면 조금 더 손 나아가고 세 번 오른쪽을 느끼면서 두 번, 한 번, 끝. 편안한 양반다리로 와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로 들어 올리는 동작 열 개 진행합니다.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키 커지세요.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팔 어깨 앞쪽에 힘 내리면서 마시고 두 번, 팔만 내려오지 허리 무너지지 않도록 내리며 마셔. 세 번 내립니다. 네 번 앞쪽의 단단함을 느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유지합니다. 이곳에서 숨 마시고 옆으로 나란히 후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계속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향해 세워져 있습니다. 세 번 팔 돌아가지 않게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하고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 조이지 마시고요. 우리 어깨 운동하고 있습니다. 세 개만 더. 여덟, 아홉, 열 번 유지요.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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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깨 느끼며 셋, 둘, 넷, 둘, 팔 조금 더 들어요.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끝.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회전합니다. 양손 주먹 세워서 팔뚝을 몸통 옆에다가 붙이고 돌리는 것 열 개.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돌아오며 마십니다. 두 번. 펴지는 자신의 어깨를 상상하면서 생각하면서 동작 이어가 주세요. 세 번. 네 번. 팔 돌리고 나서 어깨 한 번 더 쫙 펴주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말린 어깨 굽은 등 펴지고 있습니다. 아홉, 열 번. 끝. 왼손 엉덩이 옆에 가볍게 터치, 오른 다리를 뒤로 접습니다. 오른쪽 엉덩이 들고 있으면서 오른손 골반이요. 우리 왼손 가볍게 바닥을 터치합니다. 그래도 너무 짚지는 마시고요. 가볍게 손바닥 얹었다 생각. 자, 이 오른 다리 모양 그대로 위로 살짝 들어 올리겠습니다. 목이 아프다면 시선만 살짝 왼쪽 바닥. 지금 숨 마시고 다섯 개. 하나, 엄지손가락 부근에 단단해짐을 느낍니다. 힘 풀면서 마시고 두 번 들고 있음을 유지하면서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 무릎만 들지 마시고요. 발도 같이 들어주세요. 네 번 그래야 다리가 벌어지면서 엉덩이 운동. 다섯. 이제 오른손 귀 옆을 터치, 아, 오른손 만세하시고요. 팔꿈치랑 무릎을 붙여오는 거 다섯 개요. 하나, 붙어서 밀어요. 후 서로 밀어요. 오른쪽 앞구리를 운동합니다. 두 번 붙였을 때 땅에 있는 왼손은 가볍습니다. 돌아가며 마셔. 세 번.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자, 땅바닥에 있는 왼손이 내 오른 무릎을 터치해요. 하나, 둘, 셋. 오른쪽 팔꿈치 찌르면서 넷, 다섯, 복부 운동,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바꿉니다. 왼다리를 뒤로 접고 일단 왼손 골반 다리 드는 것만 다섯 개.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엄지손가락 부근 엉덩이부터 옆구리까지 단단. 두 번, 엉덩이를 많이 크게 느껴보십시오. 세 번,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렸습니다. 두 개만 더. 네 번, 마지막 다섯. 끝. 왼손 만세, 무릎 팔꿈치 붙이기. 하나, 서로 붙여 미는 것. 돌아가며 마시고 두 번, 숨을 내쉬어야 더 단단해집니다. 돌아갑니다. 세 번, 돌아가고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팔꿈치 붙어 있어요. 오른손 하나, 둘, 열 개 채웁니다. 세 번, 무릎 팔꿈치 붙어 있으면서 왼쪽 복부 운동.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엎드립니다. 깍지 껴서 팔꿈치를 받아 머리 가슴 위로 들어 올리는 것 다섯 개 진행합니다. 준비. 머리부터 들어 올려요. 하나, 상체를 뒤로 돌돌돌 말 것처럼 내려갑니다. 한 번에 긴 내쉼으로 두 번 올라왔다 내려갑니다. 세 번 후 내려갑니다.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돌아갑니다. 양손 주먹 세우셔서 약간 매트 너비 정도로 주먹을 벌리시고요. 인중이 땅바닥을 마주 볼 수 있게끔 붙이지는 마시고요. 두 주먹을 바닥에서 떼어내는 것 다섯 개. 하나, 살짝 들었을 뿐인데 어깨 뒤쪽 등에 힘 들어갑니다. 살짝 내리고 두 번, 한 번에 내쉼. 세 번, 네 번, 다섯, 든 거 유지합니다. 두 발도 살짝 떼어내요. 양손 뻗고 다리 쭉 밀어내 키 커진 느낌으로 신체 후면부 전체가 단단해진 것을 느낍니다. 버텨요. 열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누워서 복부 운동 이어갑니다. 두 다리를 기역자 모양, 허리가 바닥입니다. 두 다리를 사십오 도 향해 쭉 폈다가 돌아오는 것 다섯 개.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후. 세 번, 네 번, 다섯, 윗몸 일으키기 같이. 여섯, 손을 찌르면서 올라왔다가 내려갑니다. 일곱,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여덟, 후, 아홉, 열 번 유지합니다. 두 발 발장구 시작. 하나, 둘, 셋, 넷, 가슴 올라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무릎 접어 눕습니다. 두 다리를 다시 기역자, 양손 조금만 넓게 벌려서 손바닥을 바닥에 붙입니다. 하나 하면 이 두 다리를요, 오른쪽으로 펴도록 할게요. 다리를 오른쪽으로 펴면 후, 왼쪽 복부가 단단해집니다. 왼쪽 엉덩이는 뜨지만 어깨는 뜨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열 개 준비. 하나, 오른쪽 향해 폈다가 돌아옵니다. 반대쪽으로 두 번, 후, 복부를 느끼세요. 세 번 힘껏 내쉬면서 왼쪽 복부 느끼고 돌아와. 네 번 오른쪽 복부 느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허리가 바닥인 채로 우리 오른 다리부터 자전거, 투명한 자전거 페달을 발, 굴린다라는 느낌으로요. 요렇게 한 방향으로 가지 말고 진짜로 원을 그리면서 발을 굴려보십시오. 열 바퀴요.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허리 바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두 무릎 세웁니다. 양, 양손 권총 모양 만들어서 이마에다가 내 손 얹고 윗몸 일으키기 하며 손을 다리 사이 찔렀다가 내려가는 것 다섯 개요. 하나, 후 돌아갑니다. 두 번, 세 번, 후 복부 운동해요. 네 번, 다섯, 두 다리를 들어 올리며 여섯, 후, 일곱, 복부, 복부, 윗배부터 아랫배까지 세 개만 더요. 여덟, 아홉, 열 번. 끝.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사십오 도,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입니다. 하나, 바꿔요. 둘, 셋, 넷, 다섯, 진짜 붙여요. 여섯, 무릎 팔꿈치 붙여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마지막 복부 운동 양손 엉덩이 옆에 손바닥을 바닥에다가 댈게요. 두 다리 살짝 떼어냅니다. 하나 하면은 엉덩이 들썩했다가 내리는 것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계속 바닥, 여섯, 다리 내릴 때 허리 바닥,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한쪽으로 돌아앉습니다. 양손 내 어깨를 터치, 팔꿈치끼리 붙었다가 멀어지는 어깨 스트레칭 다섯 바퀴 돌려줍니다. 양손 엉덩이 뒤에다가 가볍게 터치, 팔꿈치 살짝 접어주시고요. 다리 폈습니다. 발가락 모양을 봐보세요. 주먹을 꽉 쥐면은 이게 묵. 발가락 사이사이를 활짝 펼치면 빠. 엄지발가락만 위로 들면 윗지. 엄지발가락만 아래로 내리면 아랫지. 그래서 찌가 두 가지 방법인데요. 이제 묵찌빠 제가 퀴즈 한 열 개 정도 내볼게요. 저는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저, 제 거 보면서 따라하게 되니까 연습은 제가 두 판 같이 하겠습니다. 묵찌빠, 묵지 윗지, 묵지 묵, 묵지빠, 묵지 아랫지, 묵지 아랫지, 묵지 윗지, 묵지빠, 묵, 윗지, 묵, 빠, 아랫지, 묵, 빠, 찌, 묵지, 아랫지. 발가락 살살살살 풀었다가 발목도 돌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줄게요. 한 발 한 발 가지고 와서 어깨 가볍 툴툴 인사하고 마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동 완료 남겨주세요. 내일 뵙겠습니다.